27. 주출 검기.
조심하게. 끝까지 발견.
눈치채지 못할걸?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기흥 지금 분야.
발견.
일성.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모두 모두 비켜! 눈치채지 못할걸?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조심하게. 끝까지 발견. 끝까지 발견.
주출 검기. 자, 어떤 선택을 할까나? 눈치채지 못할걸? 27. 주출 검기. 기흥 지금 분야. 눈치채지 못할걸? 일성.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조심하게. 끝까지 발견.
눈치채지 못할걸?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기흥 지금 분야.
끝까지 발견.
일성. 주출 검기. 27. 주출 검기.
모두 모두 비켜! 일성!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자, 어떤 선택을 할까나? 눈치채지 못할걸? 귀신지름! 지출 검기! 기한 지금 분야.
흥분하지 말게.
일성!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일성! 귀신지름! 지출 검기!
다치지 않게 조심하게. 흥분하지 말게.
눈치채지 못할걸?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기한 지금 분야.
흥분하지 말게.
일성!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모두 모두 비켜! 눈치채지 못할걸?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다치지 않게 조심하게. 흥분하지 말게. 흥분하지 말게.
지출 검기! 기한 지금 분야. 눈치채지 못할걸? 일성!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모두 모두 비켜! 일성! 지출 검기! 귀신지름! 지출 검기!
귀신 출입. 주출 검기.
조심하게. 흥분하지 말게.
눈치채지 못할걸? 주출 검기. 귀신 출입. 주출 검기. 기흥 지금 분야.
흥분하지 말게.
일성. 주출 검기. 귀신 출입. 주출 검기. 모두 모두 비켜! 눈치채지 못할걸? 주출 검기. 귀신 출입. 주출 검기.
조심하게. 흥분하지 말게.
일성. 주출 검기.